안녕하세요. 저는 킹스 7천 제자 백현빈 렘넌트입니다. 그동안은 아무 이유 없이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목사님께서 설교에서 말씀이 이끄시는, 말씀이 인도하시는 삶이 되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저희 인생을 이끌어갈 네 가지 말씀을 정리했습니다. 먼저 복음의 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입니다. 이 말씀은 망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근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제게 있는 모든 저주와 재앙이 꺾이고 그리고 사탄이 결박된 줄 믿습니다. 매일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여자의 후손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히 결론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천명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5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입니다. 하나님께서 교사라는 도구를 가진 저를 통해 모든 청소년들과 그 주변의 교사들까지도 살려내는 그릇으로 저를 사용하실 것을 믿고 이 천명에 저의 생의 이유를 둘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인도받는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입니다. 이 말씀을 인도받는 말씀으로 잡은 이유는 요즘에 제가 누리고 있는 기도 제목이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내 삶을 이끄는 것을 체험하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오늘의 말씀, 강단 말씀을 계속 읊조리면서 하루의 응답을 체험하고 일주일의 응답을 놓치지 않는 제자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사야 6장 8절 내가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제자가 쓰임받는 것이 제가 공부하는 이유이고 하나님이 쓰시기에 부족하지 않는 자가 되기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의 최선을 다해 살아갈 것입니다. 저는 이 스피치를 쓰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 인생을 이끄신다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과 주장, 내 힘이 필요 없고 하나님만 따라가면 된다는 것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나의 삶이 결코 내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여정 가운데 되어지길 기도합니다. 이상으로 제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